실적은 좋지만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다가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에 관심을 가지면 좋고, 산업 전반에서 꼭 필요한 원재료와 관련된 종목인데요. 안녕하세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한동안 업로드를 못했는데 기다리시는 분은 없으셨겠지만 간단하게라도 앞으로 영상을 좀 자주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새벽 미 연준의 발표가 있은 뒤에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도 지금 빠르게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오늘 12월 1일 시작과 함께 이번 달에 지켜보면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지난달에 소개드렸던 종목 몇 가지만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11월 8일에 소개드렸던 SJM이라고 하는 기업인데요. 여기가 제가 소개드렸던 날짜고 다음날 종가에 이렇게 매수를 했다고 보고 오늘 큰 상승이 나왔는데 대략적인 상승률을 이렇게 보면 28.9%, 거의 29%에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SJM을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 지금 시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매물대가 아주 많은 구간에 이렇게 걸려 있어서 장기적으로 가져가더라도 현 구간에서 어느 정도 실현 손익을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11월 달에 소개드렸던 종목 중에 가장 큰 상승을 한 SJM 수익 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이구산업입니다. 이구산업은 11월 14일 날 제가 소개를 드렸고요. 다음날 종가에서 매수를 했다고 보면 4일 만에 대략적인 7에서 8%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현재 주가의 흐름을 보면 장대 양봉이 이렇게 발생한 이후에 주가가 약간 이렇게 하락선을 보여지고 있고 이미 parabolic stochastic 두 신호 모두 매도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서 좀 위험해 보이기는 하지만 11월 18일 날 매도하지 못하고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여기 60일 초록색이죠. 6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면 손절 구간과 수익 구간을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이 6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지지를 계속 받고 상승을 할 가능성은 좀 커 보이기는 하는데요. 혹시라도 아래로 떨어진다 그러면 손절각이 나올 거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다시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번 달 시작과 함께 주의 깊게 살펴보면 좋을 종목 4가지를 뽑아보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종목은 cj프레시웨이입니다. 주가의 흐름을 보면 지난 8월부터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그 다음 현재 구간에서는 하락을 멈추고 오른쪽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더라도 오른쪽으로 살짝 올라간 이러한 W자 패턴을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아주 좋은 위치에 와 있기도 합니다. 이동평균선 모양을 약간 이렇게 보시면 5일, 20일, 60일이 현재 밀집되어 있고 정배열을 만들지는 못했지만 주가가 5일 이평선에서 바로 20일 이평선 위로 이렇게 급등을 해버렸죠. 그래서 큰 힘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종목 진입은 현재 구간에서 진행을 해도 좋을 것 같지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본다 그러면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돌파하는 구간까지 기다렸다가 진입을 해도 됩니다. cj프레시웨이의 기업 분석을 이렇게 보면 실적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매출액 증가, 그 다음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현재 12월 결산이 아직 끝나지는 않았지만 지난 3분기 동안 아주 좋은 실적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에서 적자가 하나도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cj프레시웨이 뿐만이 아니라 최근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 실적은 좋지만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다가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에 관심을 가지면 좋고요. 바로 오늘 날짜로 MACD 골든크로스와 parabolic 매수 신호가 이렇게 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cj프레시웨이 괜찮은 종목으로 좀 소개를 드렸고요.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네오티스입니다. 네오티스는 생소한 종목일 수 있어서 홈페이지를 먼저 열어보았습니다. 제품 소개를 보면 세 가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가 공구사업부, 그리고 두 번째로 샤프트 사업부, 이러한 자동차 부품이나 절삭도구 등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조금 더 집중해서 봐야 될 부분 전장사업부입니다. 최근 전장사업부에서는 PCB 관련 부품을 통해서 전기자동차 쪽 사업 영역으로 확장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 강소기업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회사의 실적을 보면 네오티스도 꽤 괜찮은 실적을 가지고 있죠. 지속적인 매출액 증가, 영업이익 증가, 그 다음 올해에도 꽤 좋은 실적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올해 실적이 꽤 인상적인데 지난해까지는 대략 9%에서 10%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는 17, 18, 12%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트도 한번 같이 볼게요. 주가의 흐름이 꽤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다가 잠시 파동을 했고 코스피 하락과 함께 바닥을 이렇게 다져주었죠. 그리고 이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상적인 것은 지난달 말에 이렇게 큰 거래량이 나왔는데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물론 윗꼬리가 길게 발생을 했지만 이후에 주가 하락은 없는 상황이고요. 지우고 이렇게 보시면 240일 이동평균선을 한번 이렇게 찔러준 상황에서 지금 주가가 바로 아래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240일을 돌파한다 그러면 꽤 큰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져서 오늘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오티스라는 종목 한번 관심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휴비츠입니다.
휴비츠는 의료기기 업체인데 최근 들썩이고 있는 의료기기 업종 중에서 한번 선정을 해보았고요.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이 검정색 240일 이동평균선을 지난 10월 달에 돌파를 했죠. 그리고 주가가 그 위에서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11,000원과 11,500원 부근에서 워낙 큰 매물대가 이렇게 쌓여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을 한번 뚫어주는 모습을 여기에서 보여주었고, 한동안 이렇게 박스를 유지할 가능성은 있지만 이 11,000원을 돌파하면서부터는 아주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휴비츠는 조금씩 매수를 하다가 슈팅이 나올 때까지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휴비츠도 이렇게 사업 실적을 보면 올해 엄청난 큰 매출 결과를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회사는 자본금 대비 매출액이 엄청 높은 상황이에요. 자본금이 59억인데 매출액이 1,000억에 가깝죠. 그럼에도 PER을 이렇게 보면 대략 14 전후로 꽤 괜찮은 위치에 놓여 있어서 여러가지 평가로 봤을 때 휴비츠라는 종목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여서 오늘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알루코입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종목 선정 코너에서 빠지지 않고 하나씩 넣고 있는 종목이 산업 전반에서 꼭 필요한 원재료와 관련된 종목인데요. 이 알루코는 비철금속 알루미늄 관련된 업종이기도 하지만 2차전지나 철도 관련된 테마로도 같이 묶일 수 있어서 다양한 상승 기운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주가는 이렇게 한동안 내려오다가 여기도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그냥 상승을 한 게 아니라 장대 양봉과 큰 거래량을 동반한 이러한 내용으로 지금은 장대 양봉의 중간에서 주가가 더 떨어지지 않고 오른쪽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5일, 20일, 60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240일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한번 찔러 주었고요. 그래서 주가가 전고점이었던 3,250원 부근 근처로 지금 와 있는데 이전 매물대가 있는 4,000원 부근까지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지고, 대략적인 수익률을 보더라도 최소 20% 정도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루코도 괜찮게 한번 지켜보시면 어떨까 하고요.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을 살펴보았습니다. cj프레시웨이, 네오티스, 휴비츠, 알루코. 여러분들의 관심 리스트에 넣어두었다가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한 달이 되기를 바라고요. 12월 시작과 함께 지수의 흐름이 꽤 괜찮은데 언제 다시 떨어질지 모르니 항상 주의 깊게 지수 흐름과 비교해가면서 종목 진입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